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공부하실 때 더 효과적으로, 더 재미있게, 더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안달이 나 있는 맛있는 중국어 학원의 HSK 합격 폭격기 양영호입니다. 자, 첫 인사말이 조금 과한 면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자, 유의어 비교 십 강인데 우리가 할 내용은 이 的, 이 的 발음이 같아요. 정체는 기본적으로 구조조사입니다. 구조조사, 구조적으로 필요한 거라서 특별한 구체적, 실질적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법적 기능이 중요한 단어들인데 언제 쓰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좀 아, 듬성듬성 알고 드문드문 알고 확실하지 않은 경우도 있을 텐데 그분들한테는 오늘 확실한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요. 일단 구조조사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굳이 의미를 만들라고 한다면 위에 的는 뭐뭐의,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뒤에 명사가 와준다라는 겁니다. 명사를 여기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뒤에 뭐가? 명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저 나의 어머니라고 할 때 我的妈妈라고 하죠. 똑똑한 학생일 때 聪明的学生 이런 말을 쓸 수가 있겠지요. 자, 그리고 이 땅지자는 땅지라고 하죠. 우리는 중국에서는 土 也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 뒤에는 뭐가 오느냐? 동사나 주로 동사가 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해석을 하면 뭐뭐뭐 하게 동사하다 이렇게 가주는 거거든요. 자, 예문을 보셔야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발음이 같기 때문에 둘 다 섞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섞으면 안 돼요. 전혀 용법이 다르기 때문에. 왜? 뒤에는 명사, 얘 뒤에는 명사하고 얘 뒤에는 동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요. 자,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失败是成功的妈妈. 그쵸? 해석하면은 실패는 성공, 성공의 妈妈 어머니이다, 엄마이다. 유명한 속담이죠. 중국에도 똑같이 쓰여집니다. 그쵸? 뒤에는 妈妈라는 것은 품사는 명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앞에 있는 수식 성분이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때는 이 的를 쓰시오 라는 약속이에요. 성공의 어머니, 여기서 뭐뭐뭐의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的를 볼게요. 뒤에는 뭐가 온다 그랬나요? 이게 동사가 온다고 그랬는데 大家都很开心的聊天.聊天이 뭐냐면 이야기를 나누다, 한담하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두가 다 뭐뭐 한 상태로 뭐뭐하게, 开心은 마음을 열다가 아니고 어, 즐겁다라는 뜻입니다. 愉快, 高兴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됩니다. 大家都很开心的聊天.
같은 발음이지만 뒤에 오는 품사가 전혀 다르다. 뭐뭐의 명사 혹은 뭐뭐 하는 명사. 여기는 뭐뭐뭐 하게 동사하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요. 요 두 개의 문장을 보면서 각각 무엇이 들어가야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정지하시고요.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자, 하셨죠? 자, 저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他们已经充分，充分은 형용사로서 충분하다라는 뜻이에요. 充分, 충분하다. 그 다음에 调查,调查는 뭐냐면은 조사하다라는 거죠. 이때는 품사가 동사가 맞겠네요. 그들은 이미 충분히 조사하였다. 그들은 이미 충분하게 조사하였다. 보시면 이쪽이 동사가 왔으니까 to에다가 와야 되겠습니다. 땅지자가 와야 되겠네요. 그래서 해석하면은 충분하게 조사하였다가 되겠죠. 왜 얘가 동사니까. 근데 딱 보시면 여러분들 얘도 充分이 있고요. 또 여기도 调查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하나. 중국어의 특징 잘 보세요. 영어와 중국어가 비슷하다고 하는데 다른 점이 많아요. 자, 영어는 동사이면서 명사가 되는 경우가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거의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수영하다를 뭐라 그래요? Swim 그러죠. 그러면 swim 이 놈을 명사성으로 바꾸려면은 ing 동명사거나 to 부정사를 바꿔야 돼요. to swim 혹은 swimming 이렇게 명사성으로 해석될 때는 형태가 바뀝니다. 맞죠? 그런데 그런데 중국어는 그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중국에서 수영하더라는요. 游泳 그러죠. 游泳. 그럼 얘는 그냥 游泳 자체가 그냥 수영이라고 해석될 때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중국어의 동사는 형태의 변화 없이 명사처럼 기능할 수 있다. 여기서 市场调查라는 말은 여기 시장이라는 명사와 调查라는 명사가 결합된 시장 조사라는 명사구가 돼요. 그럼 얘가 동사가 아니라 이때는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이때는 동사가 아니에요. 만약에 시장을 조사하다 같으면 거꾸로 써야 돼. 이렇게 뒤집어야 돼. 뒤집어. 왜냐하면 동사는 앞에 와야 되니까. 조사하다 그리고 무엇을 시장, 시장을 이렇게 써야 시장을 조사하다가 되거든요. 이게 동목구가 될 수 있단 말이죠. 자, 다시 돌아옵니다. 요지는 뭐냐? 市场调查는 시장을 조사하다가 아니고 시장 조사라는 명사구다. 이게 핵심. 자, 가볼게요. 我们应该做. 왜냐? 동사가 따로 나와줘야 되죠. 왜냐면 얘는 명사로 쓰, 명사구로 쓰여지고 있으니까. 하다 무엇을? 시장 조사를. 우리는 마땅히 시장 조사를 해야 한다. 어떠한 시장 조사? 充分的市场调查. 충분한 시장 조사. 여기서 명사가 왔으니까 뭘 써야 된다? 에? 白少的라고 하는 이 的를 써야 되겠죠. 이해하시겠죠? 네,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여러분들 이 원리를 무슨 원리? 이 的 땅지자 的 뒤에는 동사가 오고 白少的 이 적자에는 뭐 명사가 온다라는 원칙이 없으면은 뭐 다 똑같이 적용시키면은 다 的를 쓸 수 있겠죠. 똑같은 的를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뒤에 어떤 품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땅지자를 쓸 건지 적자를 쓸 건지 구분이 되어져야겠다. 아시겠죠? 네. 자, 요게 정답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이미 충분히 조사했습니다. 시작. 他们已经充分的调查了。他们已经充分的调查了。 자, 그리고 우리는 마땅히 충분한 시장 조사를 해야만 합니다. 시작. 我们应该做个充分的市场调查. 다시 我们应该做个充分的市场调查. 가능하시겠죠? 네. 자, 여기까지 우리 십 강 어, 마무리했고요. 다음 시간에 연장선에서 이 땅지자와 이 더, 득자를 같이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더 많은 저의 강의를 듣고 싶으시면 어디로 오셔야 돼요? 네. 저희 강의뿐만 아니라 우수한 좋은 강의들이 맛있는 중국어 학원에는 많습니다. 중국어 전문 학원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중국어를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곳입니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학원에서 함께 못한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양영호의 차이나는 HSK 이렇게 쳐보시면요. 검색을 쳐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음 카페가 나옵니다. 거기서 저와 또 많은 자료와 또 동영상으로 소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유의어 비교 시간 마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